오늘 나눌 단어는요, 인연이라는 단어입니다. 인연이란 단어는 우리가 정말 가장 많이 쓰고요. 많이 쓰는 만큼 또 정의 내리는 다양한 방식이 있죠. 똑같은 사전적인 언어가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단어에 대한 생각을 조금 담아 볼게요. 어, 제가, 저는 출장을 많이 다니잖아요. 사-, 만나는 사람이 워낙 다양합니다. 전 세계에 있는 사람도 있고, 가장 많이 중국에서 많이 만났지요. 사업이 그러니까. 그래서 만날 때마다 술자리나 이런 거 아니면 무슨 연-, 미팅 자리에 때마다 하는 얘기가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해요. 어, 우리는 인연이라는 거는요, 만나면 안 되는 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만 따져요. 우리만 따져도 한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우리만 따진다고 치더라도 우리 인구가 얼마입니까? 오천만 명입니까? 한국의 인구가? 오천만 명이잖아요. 그죠? 오천만 명분에 내가 당신을 만났을 때는 오천만 분의 일 분으로 만, 오천만 분의 일 확률로 만나는 거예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오천만 분의 일 확률로 만나는데 제가 중국에 가서 그 사람들한테 하는 얘기가 똑같아요. 십삼억, 십사억 만 분의 일로 만나는 거예요. 와, 어마한 거 아닙니까? 인연이라는 것이. 사람이 만난다는 것이 그만큼 힘든 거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항상 할 때마다 인연은 서로 만나면 안 되는 관계입니다. 오천만 분의 일도 힘든데 예를 들어서 제가 중국에서 누굴 만났을 때 십사억만 분의 일이면요, 이거는 사실 안 만나야 되는 관계예요. 만나면 안 되는 관계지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게 제가 인연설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인연은 서로 정말 만나면 안 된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가끔 친구들이나 저 지인들이 그럼 어떤 사람을 만나고 살아야 돼? 인연이면 얘기만 할 필요 없는 게 만나면 좋은 사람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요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사람들한테 정말 저도 힘들지, 어떻게 보면 얘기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어떻게 얘기해서 답도 없는 거. 그런데 제가 나눌 수 있는 얘기는 뭐냐면은요, 인연이 맺어지는 그 상대방의 사람은요, 하루아침에 나한테 온 게 아니에요. 첫 번째, 긴 시간 동안 나한테 온 겁니다. 어느 순간에 옷깃 스치듯이 딱 온 게 아니에요. 그건 인연이 아닐 수가 있어요. 긴 시간 동안 오는데 그 긴 시간 동안 내가 그 사람을 검증해야 되는 방법이 또 찾아야 돼요. 그게 지식이죠, 어찌 보면. 근데 그것도 어떻게 찾을 수 없어요. 대신에 요거 한 가지는 아셔야 돼요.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습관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요거는 제가 꼭 얘기를 해요. 뭐 제가 중국에서 제가 결혼식 해준 직원도 여섯 명인가 해요.
근데 제가 꼭 할 때 하는 얘기가, 잘못된 습관은요, 어려서부터 하나하나 갖춰진 거지 어느 날 바뀐 게 아니에요. 제가 이걸 컴퓨터로 설명을 하잖아요. 알고리즘으로 설명을 하잖아요. 이 알고리즘, 지금 챗봇 이런 게 나오면서 이 알고리즘이 뭐 수억 개의 반도체가 연결돼서 이 알고리즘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인간은요, 이 머릿속에 세포가 십조 개래요. 상상이 됩니까? 십조 개가? 십조 개가 삐리삐리삐리 막 서로 얽히고 설켜서 만들어서 나라는 존재를 만드는데, 어, 그 십조 개가 만들어질 때의 상황, 상대방이 그 상황이 거짓말을 하고 잘못되고 너무를 속이는 상황에서 그 성장이 됐다고 하면 그 십조 개가 다 그렇게 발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나는 선량하게 살 거야 한다고 해서 선량하게 사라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내 머릿속에 있는 십조 개는 그쪽으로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돌린다는 거는 또 그만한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짓말하거나 잘못된 습성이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또 그만한 시간이 십 년, 이십 년을 선량하게 살아야 그게 바뀔 텐데 그게 되겠습니까? 어지간해서. 그래서 잘못돼서 범죄 구치소에 갔다 와보면 또 같은 일을 계속 하는 거예요. 같은 일을 또 반복하는 겁니다. 물론 고쳐지는 사람도 많이 있을 수도 있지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안 고쳐진다고 봐서 저는 그 경험에 안 맞는 행위를 한 사람들은 잘 안 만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나쁜 인연이 그래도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피해가는 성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연에 대한 너무 소중한 얘기를 제가 해드렸고요. 너무 건너는 이야기도 있겠지만 한 번은 꼭 짚어드려야 될 단어고, 아, 내가 오십 넘어가면서 한 번은 생각해야 될 단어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오늘 단어로 선정을 했어요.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사랑합니다. 우리로 따져서요, 우리는 진짜 오천만 분의 일로 만난 거잖아요. 정자 난자까지 합치면 그게 몇만 분의 일이겠습니까? 그죠? 근데 우리는 그래서 인연으로 맺어진 거는요, 서로 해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 도움이 되는 관계에, 공생이 되는 관계여야 돼야지 서로 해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인연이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보면 인연을 가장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게 서로 삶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어, 사람들과의 감정 연결선이지요. 이게 논리적인 연결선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줄다리기 하듯이 이런 논리적인 연결선이면 너무 쉬울 텐데, 인연이라는 거는 감정적으로 보이지 않는 연결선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맺어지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예요. 뭐 안 중요할 수도 있고 중요할 수도 있겠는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람 사람 만날 때 그렇게 해요. 요즘 제가 무료교육 같은 거 하면서도 참 많이 느낍니다.
야, 이 사람들을 진짜 고성 이런 데서 오고 했던데 이분들을 내가 어떻게 이런 인연이 돼서 만날 수 있을까? 어차피 또 헤어지는 관계긴 하지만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인연을 맺고 소중히 살잖아요. 정말로. 근데 뭐 저 와이프도 그렇고 애기들도 다 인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인연이 맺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딱 그 이유는 뭐 철학적으로 잘 되기 위해서 이런 게 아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인연은요, 정말 우연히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연히 만났다고 하지만 우연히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갖고 있는 사고, 내가 갖고 있는 생각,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결과치로 만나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인연은 계속 나쁜 인연이 되고요. 좋은 인연은 계속 좋은 인연이 됩니다. 내가 살아온 삶의 터전, 가치관, 그리고 생각, 이런 것들이 다 합쳐져서 어느 날 누구를 만나지는 거지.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좋은 사람들은 더 선량하게 만나야 되고, 좋은 사람들은 더 어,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야 되고 그래요. 근데 우연찮게 또 항상 그러지요. 좋은 사람이 나쁜 사람한테 당하고, 그 나쁜 사람을 어떻게 찾아내는 방식이 알고리즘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 알고리즘은 전 세계에 없습니다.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런 내용들을 많이 보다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을 추론, 추리해낼 수는 있겠지요. 그래서 인연은요, 긴 시간 동안 갖춰진 어떤 삶의 생각과 고찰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항상 여기서 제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누구를 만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하고 사는 거죠. 그러다 보면 더 좋은 사람이 만나지는 거고, 나쁜 사람 만나면 빨리 헤어나 빠져나와야 되는 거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인연이라는 게 참 무서운 거죠. 그래서요, 한 번 잘못 맺은 인연은 정말 힘든 과정을 걸치게 됩니다. 어려운 과정을 걸치게 되고, 인연 때문에 좋은 것도 많지만 인연 때문에 나쁜 게 자살도, 자살의 대부분의 그런 것들 아니겠어요? 잘못 맺어진 인연으로 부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 만나야 되는 건데, 인연은 정말로 상황에 따라서는요, 멀어지거나 다른 상황으로, 다른 방향으로 빨리 가야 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방향으로 갈 때 그게 최선일 때가 있어요. 굳이 인연이라고 해서 끝까지 가는 게 잘못된 인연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빨리 멀어져야 될 수도 있고, 그렇다고 너무 소중한 인연이 그런 거예요. 잔상까지 지울 수는 없습니다. 내가 죽을 때까지 내 삶에서 영원히 멀리할 수도 없고 내 삶에서 영원히 잔상까지 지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어, 잔상이 남기 전에 나쁜 인연인 것 같다 그러면 용기를 내셔야 됩니다. 인연도 정말 용기가 필요해요. 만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하지만요, 지우는 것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빨리 지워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빨리 지워야 돼요. 어, 가끔은요, 제가 아시는 지인분들이 어, 저한테 그런 얘기를 물어보기도 해요. 그럼 어떤 사람을 만나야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어?